오늘 밤 폭발적인 관심을 모은 강정현, 에녹 커플, 그들의 감동적인 결혼 이야기. 오늘 저녁 아홉 시 에스비에스에서 방영된 강정현과 에녹의 결혼 소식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그동안 조용히 사랑을 키워온 두 사람의 이야기는 이미 방송 전부터 엄청난 화제를 모았으며 두 사람이 어떻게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솔직한 고백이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극대화시켰습니다. 과연 어떤 특별한 순간들이 이들의 결혼을 결정짓게 만들었을까요? 이제 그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신랑 수업에서 펼쳐진 강정현의 핑크빛 로맨스. 채널에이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요즘 남자의 생활 신랑 수업에서 강정현의 데이트 도전기는 매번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도 그의 솔직하고 진심이 담긴 모습을 통해 새로운 반전이 펼쳐졌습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는 아름다운 의사와의 눈부신 만남이 그려지며 강정현의 다소 긴장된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소개팅 이상의 감동, 진심이 통하다. 이번 만남은 단순한 소개팅을 넘어 강정현의 진정한 성격과 따뜻한 마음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연애 성공률 영 퍼센트로 기록되었던 그가 이번에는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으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는 카메라 앞에서 오늘은 꼭 성공할 것이라는 강한 의지를 드러내며 한편으로는 부끄럽고 또 한편으로는 긴장된다 는 솔직한 감정을 털어놓아 시청자들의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긴장과 설렘 속 두 사람의 첫 만남, 강정현을 위해 신지는 특별한 소개팅 상대를 준비했고 그 순간부터 프로그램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강정현은 긴장하면서도 상대의 취향을 농담 섞인 질문으로 물어보며 재치 있는 대답을 이어갔습니다. 클래식 연주자를 좋아하고 의사를 좋아한다 는 농담의 현장은 웃음바다가 되었고 그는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이며 소개팅 성공을 향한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드디어 소개팅 상대인 정현이 등장하자 프로그램에 출연한 패널들은 그녀의 아름다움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배우 오연서를 닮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의사이자 바이올린을 전공한 엘리트로서 다재다능한 매력을 자랑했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강정현의 긴장을 한껏 고조시켰고 결국 그는 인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며 긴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문세윤은 강정현이 이렇게 긴장한 건 처음 본다 며 그의 독특한 매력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완벽한 그녀, 과연 결혼을 결심한 이유는? 강정현의 등장에 팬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완벽한 사람이 왜 결혼을 하지 않았을까? 라는 의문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그녀와 강정현이 어떤 로맨스를 그려갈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져갔습니다. 그녀의 우아한 성격과 강정현의 순수한 매력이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방송 후반부로 갈수록 두 사람은 점차 더 편안한 분위기를 형성하며 긴장감이 풀렸습니다. 강정현은 정현과의 대화에서 오늘 꼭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다 며 진심을 드러냈고, 이에 정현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두 사람의 관계는 점차 진전되었습니다. 특히 정현이 바이올린을 전공한 이야기에서는 강정현이 음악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며 두 사람이 공통된 관심사로 더욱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로맨스의 발전, 앞으로의 전개는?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과연 진정한 인연으로 이어질지에 대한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과연 강정현은 이번에 그의 연애 성공률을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강정현, 에녹의 진실한 고백, 그 결혼의 이유는? 이와 더불어 에스비에스 인터뷰에서는 강정현과 에녹이 결혼을 결심하게 된 진솔한 이유가 공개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연애 기간 동안의 에피소드와 결혼을 결심하게 된 배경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시청자들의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강정현은 인터뷰에서 처음 에녹을 만났을 때의 이야기를 회상하며 처음에는 그저 가벼운 만남이었지만 에녹의 진심에 마음을 열게 되었다 고 고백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우연에서 시작되었지만 에녹의 다정한 태도와 꾸밈없는 진심이 강정현의 마음을 서서히 움직였고 결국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되었습니다. 에녹의 진심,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되다. 강정현, 눈물의 결혼 결심 순간은? 에녹의 사랑은 그저 달콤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심은 행동으로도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어느 날 강정현이 몸이 너무 피곤해서 중요한 약속을 취소하려 했을 때 에녹은 말없이 그녀의 집 앞에 나타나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넸습니다. 강정현은 그 작은 배려들이 저에게 정말 큰 감동으로 다가왔어요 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녀는 이처럼 작은 순간들이 자신에게 큰 의미로 다가왔고 그때부터 에녹이 자신의 인생의 동반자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다고 말했습니다. 에녹, 프로포즈에 담긴 세심한 배려. 에녹 역시 강정현을 향한 자신의 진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첫 만남 이후로 정현 씨가 내 인생에서 중요한 사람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며 그녀가 웃을 때와 진지하게 대화를 나눌 때마다 마음이 더욱 깊어졌다고 털어놨습니다. 특히 에녹의 프로포즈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강정현의 취향과 성격을 세심하게 고려한 프로포즈를 준비했습니다. 정현 씨는 화려한 것보다는 진심이 담긴 것을 더 좋아해요. 그래서 조용한 공간에서 우리만의 시간을 가지며 프로포즈를 하고 싶었어요 라고 설명한 에녹은 실제로 강정현이 좋아하는 조용한 카페를 빌려 특별한 순간을 마련했습니다.
강정현, 눈물의 결혼 결심 순간. 강정현은 그날의 프로포즈에 대해 처음에는 눈치를 못 챘어요. 그런데 에녹이 저를 보며 진지한 표정으로 나와 결혼해 줄래? 라고 물었을 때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 라며 당시의 감동적인 순간을 회상했습니다. 그녀는 그가 보여준 진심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며 그 순간 결혼을 결심하게 됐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두 사람은 연애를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배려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강정현은 처음에는 저도 약간의 불안감이 있었어요. 제가 결혼을 서두르는 건 아닌가 싶었죠. 하지만 에녹과 함께하는 시간이 쌓이면서 우리는 서로의 진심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었고 이제는 서로를 평생의 반려자로 확신하게 됐어요. 라고 말하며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를 설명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며 결혼을 준비하다. 에녹 역시 이에 동의하며 정현 씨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함께 미래를 꿈꾸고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결혼이라는 선택을 하게 됐죠. 라고 덧붙였습니다. 결혼 준비 과정에서도 두 사람은 많은 대화를 나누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강정현은 결혼 준비를 하면서 서로 다른 부분을 발견하고 그걸 조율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에녹은 저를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해줬고 그런 모습에 저는 더 그를 사랑하게 됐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계속될 꿈과 지지. 두 사람은 결혼 후에도 각자의 직업을 존중하며 서로를 지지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강정현은 결혼 후에도 제 직업을 계속 유지할 생각이에요. 에녹도 그런 저를 응원해주고 우리는 서로의 꿈을 지지하는 파트너가 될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에녹 역시 저도 강정현 씨의 꿈을 존중하고 그녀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울 거예요. 라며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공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한 감동적인 소감. 인터뷰가 끝날 무렵 두 사람은 결혼을 앞둔 감정에 대해 마지막으로 소감을 전했습니다. 강정현은 에녹과 함께하는 미래가 너무 기대돼요. 우리는 서로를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 되었고 이제 그 사랑을 결혼이라는 형태로 더 깊게 만들 수 있어서 행복해요. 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에녹도 정현 씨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우리는 이제 같은 방향을 보고 함께 나아갈 준비가 되었어요. 라며 감동적인 마지막 소감을 남겼습니다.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강정현과 에녹의 진심. 에스비에스 인터뷰를 통해 두 사람의 진심 어린 사랑과 결혼 결심 과정을 들을 수 있었던 이번 방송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강정현과 에녹의 사랑 이야기가 결혼이라는 결실로 이어지는 과정을 지켜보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이 그들의 여정을 응원하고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강정현과 에녹의 이야기는 이제 결혼이라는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두 사람의 진심과 배려로 가득한 이 여정은 앞으로도 시청자들에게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